테슬라가 그러면은 역성장이 벗어나 성장만 나와줘도 전기차 성장률이 급격하게 회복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올라갈 거다. 1월부터. 그로쓰 리서치에서 제공하는 미국 주식 정보와 국내 기업 탐방 리포트. 이용권 발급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초대석의 이수연입니다. 자, 오늘 촬영 날짜가요, 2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장의 특징은 2차 전지 종목들이 반등에 성공했다라는 거고, 외국인 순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여전히 2차 전지에 대한 시선이 좀 바뀌었는지 아니면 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여쭤보고자 IM증권 우리 이창환 이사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사님. 오랜만에 뵈는 것 같아요.
네, 2주 만인데 2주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설 지나고 이제 다른 분하고 이제 촬영을 했었어가지고, 이창환 이사님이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 가져오셨을까 기대가 돼요.
<laughs> 네.
그 안에 뭐 관세 정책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일단
네, 오늘장 간단히 요약하면은 이제 2차전지 섹터는 뭐 그 트럼프 정부가 그 자동차랑 의약품 관세 그 면제에 대해서 고려하겠다 뭐 그런 얘기 나오면서 급등을 한 건데 오늘 그 옵션 만기래요, 사실은요.
네, 하원에서 네.
그 옵션 만기에 대한 수급이 좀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3시경에 이제 물론 장 초반부터 2차전지 섹터 강하긴 했지만은 3시경에 갑자기 수급이 확 들어왔거든요. 거기 옵션 만기 수급이 좀 미리 좀 땡겨서 들어온 것 같고, 동시호가에 좀 매도가 나왔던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시간에서는 지금 2차전지 섹터 종목들이 대체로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도 그 동시만기 수, 그러니까 옵션 만기 수급 영향이 있고, 오늘 뭐 2차전지 섹터보다도 한화 그룹주 하나 붙은 것들은 다 폭등하는 한화비전 상한가.
한화 그룹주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예. 예.
아, 이 갤러리아는 왜 가는 거야?
최근에 하나 붙어서 그 면세점에서 탱크 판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저희도 한화 관련 종목들 중에서는 쎄트렉아이를 계속 매매를 하고 있었고요. 그동안은 그래서 두 번 정도 저점 잡고, 방송에서도 머니투데이에서 제가 두 번, 화요일도, 이번 주 화요일도 쎄트렉아이 추천했었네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하고 있었고, 다른 제가 이제 그래서 2차전지 섹터를 이제 버티시더라도 그때 그 미래에셋 자료에 보면은 업종 그 업황 그 도표 있었잖아요. 그래프.
네.
그거 봤을 때는 1분기까지는 좀, 실적 면에서 좀 좋지 않을 것 같아서 1분기 이런 보일고개를 넘기기 위해서는 버티시더라도 타 섹터에서 수익 내는 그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네네네.
그래서 저도 일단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유리기판 관련주라든가 바이오 쪽에서 좀 수익 좀 내고 있어요.
네. 섞어서 하자. 네, 알겠습니다. 일단 2차 전지에서 지금 손실 나는 부분들 다른 테마로 메꾸면서 2차 전지에 대한 또 기대를 저버릴 수가 없잖아요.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살펴볼 텐데, 첫 번째로는 그 유럽 쪽에서 이 테슬라의 판매량이 줄어들었다고 해요. 근데 또 신기한 건 유럽의 전기차 판매 성장률은 올라갔습니다. 1월 달 기준으로 어떻게 된 일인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그 유럽과 미국 쪽의 1월 전기차 판매 성장률에 이제 반등이 좀 나타났는데, 그 유럽 쪽을 먼저 보면은 이제 주요 국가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유럽은 독일, 영국, 프랑스 요 세 개 국가가 가장 큰 시장이에요. 근데 이제 독일에서 54%, 영국에서 42%의 그 전년 동월 대비 성장률이 나왔는데, 뭐 노르웨이 90%, 뭐 이탈리아 126%, 스페인 49% 등등 있지만은, 그 이게 이제 독일이라든가 이탈리아는 약간 계절성을 무시하고 지난해 그러니까 12월 대비해서도 판매량이 그 급증을 했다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게 그 12월 달은 판매가 많이 되고, 그리고 1월 달에는 비수기라서 원래 판매가 잘 안 되는데 전월 대비해서도 증가세가 MOM으로도 증가 났다는 것들이 특징이고, 테슬라가 1월 달 판매가 지금 안 좋습니다.
네.
유럽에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도 이런 그 데이터 증가가 나왔다는 것들은 상당히 고무적인데, 특히 폭스바겐이라든가 이런 그 제가 그랬죠. 올해부터는 이제 그 유럽에서 CO2 배출 기준 강화 때문에 전기차를 많이 팔아야 되기 때문에 지난해 좀 일부러 안 판 것도 있다라고 보면은 특히 벌금에 대한 노출도가 높은 기업들의 판매가 높았습니다. 폭스바겐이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부터 강화되는 그 CO2 벌금 회피를 위해서 유럽의 OEM, 특히 이제 폭스바겐이 심각해요. 폭스바겐이 되게 급한데 전기차 판매 확대 비중이 이제 올해부터 확대된 게 시작이 됐다. 1월부터 시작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죠.
기운이 달라지네요.
이제 그리고 중국의 1월달 그 판매 성장률은 13%인데 유럽 상위 7개국은 평균 39%, 미국이 25%라는 겁니다.
네.
이것도 다시 이제 데이터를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 요게 이제 그 유진투자증권 자료인데, 요게 이제 그 하이브리드랑 전기차 판매 성장률이 독일이 42%, 영국이 28%, 프랑스가 마이너스 19%예요. 그런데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54% 감소했기 때문에 전기차 성장률은 오히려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세국 합산 평균이 19%.
네.
그러니까 그 독일이랑 영국이 전기차 판매가 이제 급성장을 했어요. 54, 50인데 여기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이 있어요.
네.
지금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지금 향후에 지금 그 영국이라든가 그 EU에서도 전기차 환경, 그 전기차 환경에 대해서 규제 완화라든가 보조금 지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있을 건데, 이게 더해지면 더 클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 독일 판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체 판매가 이제 41.6이니까 42% 정도 되는데 순수 전기차는 53.5% 급증한 겁니다, 독일이.
네.
그리고 영국도 28.4% 성장이 나왔지만은 순수 전기차는 41.6%.
오. 높네요.
네, 프랑스도 지금 부진했죠. 그러니까 지금 평균 그 요 세 개 합산으로 보면 그 요 이거 이렇게 평균 세 개 합산으로는 프랑스까지 합쳐도 아니 뭐 19% 정도 나왔다는 것이고요. 이게 테슬라 판매가 급감한 데서 시현이 됐다는 게 되게 의미 있는 수치다.
그럼 어떤 다른 차가 가져갔을 거 아니에요? 그 점유율을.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폭스바겐이라든가 이제 다른 이제 그 환경 부담금의 부담이 높은 기업들의 판매가 지금 높았다는 것이 보일 수 있겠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 EU라든가 영국이 이제 일부 규제 완화를 해줬어요.
아.
그래서 전기차 판매에 대한 확대 정책 지원을 지금 준비 중에 있고, 즉 보조금 같은 것들 좀 논의되고 있죠.
네.
그래서 이게 확정되면은 판매 성장이 더 급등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그 K배터리 특히 LG에너지솔루션, 뭐 삼성 SDI 이런 SK온도 마찬가지고 이 유럽의 전기차 판매 그런 성장세가 나타나야지 그 가동률이 회복이 되거든요.
네. 안 그래도 그 기사 봤어요.
네.
유럽에서 지금 성장 기대된다고.
예, 그러니까 지난해부터 계속 주장을 했던 거잖아요.
네, 네, 네.
특히 유럽, 올해는 유럽 쪽의 성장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한 것들이 이제 그게 이제 1월 달부터 일단 예, 이제 스타트가 좋은 거예요.
그렇죠. 슬슬 나오더라고요, 얘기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테슬라가 판매가 급감을 했는데 이것 때문이죠.
예.
그러니까 예측을 하는 게 이제 머스크의 정치 개입으로 인해서 유럽 시장에서의 테슬라 판매가 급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12월 달에 그러니까 12월 대비해서 60%, 63% 감소했습니다. 12월 달에 3,900대 판매됐는데 1,277대 등록돼서 21년 7월 이후로 가장 낮은 월별 판매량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게 독일에서 그랬어요. 독일에서 보면 독일에서 그 63% 감소가 일어났고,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 좀 다르네. 프랑스에서 이제 59% 정도 하락이 나타났는데, 그러니까 프랑스 63%네요. 그리고 이제 독일이 59% 정도고, 영국에서도 1월 달에 전기차 판매가 42% 급증했는데 테슬라만 12% 하락을 했다.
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영국에서 그 주요 3개국에서 이렇게 나타났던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그 특히 이제 트럼프 머스크의 대체로 그 정치적인 행동들, 뭐 극우 정당을 좀 지지한 것들, 이런 것들이 영향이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일단은. 그리고 이제 또 그 다음 영향은 이게 이제 여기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런 정치적인 이슈도 있겠지만은 지금 그 모델 Y 주니퍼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이제 라인이 좀 변경이 좀 됐다는 것이고, 그리고 지난해 말에 테슬라가 판매를 많이 하려고 제가 밀어내기를 많이 했어요. 판매를 많이 땡겨서 팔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좀 재고 부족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인 변경, 라인 변경에 따른 라인 변경과 그리고 지난해 판매를 많이 해서 지금 재고가 좀 부족해서 그게 좀 판매 감소로 이어질 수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이런 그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좀 소비자들이 좀 이렇게 그 좀 판매를 좀 구매를 거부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지금 캘리포니아주에서도 한 12% 정도 1월 달에 지금 그러니까 지난 4분기에 12% 정도 판매가 감소했어요.
네.
이것도 좀 영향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이 캘리포니아주가 대체로 이제 그 민주당 성향의 지지자들이 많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런 게 영향이 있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이게 이제 유럽에서 유럽 시장이 앞으로 중요하다 했으니까 유럽에서 주요 이슈들을 보면은 그 이유가 지금 그 이제 중국 전기차, 그러니까 그 배터리 부분, 전기차와 그 배터리 부분에서의 그 중국과의 격차를 인정하고 대략 한 7년에서 10년 정도 뒤처져 있다라고 지금 이런 그 관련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유럽 그 이니셔티브의 그 새로운 보고서 나타났는데, 그래서 이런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200억 유로의 투자와 그 수입 배터리에 대한 관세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 내용들 제가 정리를 했어요.
네.
이걸 요약을 제가 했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격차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 대략 10기가와트 용량의 그 첨단 배터리 기가 팩토리 건설을 위해서 대략 그 200억 유로, 한 207억 달러 정도 투자를 제안했고, 또 일본과 한국과의 파트너십에 대한 구축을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일본은 근데 유럽의 배터리 점유율이 점점 떨어지고 CAPEX 투자 많이 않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나라와 협력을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거는. 그리고 이제 그 수입 배터리에 대한 관세, 특히 이제 수입 배터리에 5년에서 7년에 걸쳐서 50% 관세를 점진적으로 부과하라 하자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유럽의 공장이 없는 배터리가 훨씬 불리하겠죠. 사실상 막혔다고 보시면 되겠고, 유럽 내에 공장을 지어야지만 유럽에 수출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미국 IRA법을 그 벤치마킹해서 그 이런 유사한 재정적 인센티브를 제공을 통해서 민간 투자를 유치하라. 투자를 해서 공장을 짓도록 하면 고용도 늘겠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강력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구축하라는 거는 이제 이런 그 자동차 배터리 모두 포함해서 중국으로부터 중국 이제 그 규정을 미준수할 수 있는 거를 방지하기 위한 그 강력한 그 규제 프레임워크를 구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이제 중국에다가 중국도 유럽에 진출하려면은 이러이러한 조건이 필요하다, 이런 규정들을 할 수 있도록 중국과의 전략적 관계 설정도 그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 유럽이 중국 배터리 산업에 대응하기 위해서 그 적극적인 투자와 규제를 강화하고, 한국 같은 기업과 그 전략적 그 나라와 전략적인 파트너십 구축을 통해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라고 이제 그런 보고서에서 강조를 해서 아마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이제 그 시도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이슈가 이게 아마 3월 한 4일 정도에 나올 거예요. 요 법안이 그 기업 차량 및 그 EU 자동차 산업 행동 계획이랑 관련된 이 법안이 이제 그 제출할 예정인데, 그러니까 여기 이 법안 안에 이제 이런 내용이 들어가는데요. 그 유럽 집행위원회가 유럽 전기차에 대한 수요를 늘리기 위해서 기업 차량의 전기화를 가속화하는 이 법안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네.
이 내용에 대해서 또 정리를 했어요, 제가. 일단 그 EU 자동차 산업은 중국과의 경쟁, 그리고 예측 가능한 수요 보장 등의 그런 새로운 과제에 이제 직면했다, 이런 그런 보고 그 내용이 있는데, 이거 뉴스를 제가 요약을 한 거예요. 일단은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그 유럽의 그 신차의 60%는 기업용 차량입니다. 법인 차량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전기차 시장의 수요를 끌어올릴 수 있는 큰 잠재력이 있다고 보는 거는, 대체로 이제 회사 차량은 운전자들이 이제 리스를 할 때 대부분 리스거든요. 근데 세금 감면을 혜택을 많이 받아요. 그런데 이 부분이 민간 시장보다 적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 자동차 신차 시장의 60%가 기업 차량인데 민간 시장보다 그러니까 전체 60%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훨씬 작아요. 그러다 보니 그러면 이제 유럽 시장에서 가장 큰 그 시장이 독일과 프랑스인데 여기가 민간 시장 쪽이 이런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민간 시장에 비해서 기업 차량이 그 전기차 보급률이 훨씬 낮습니다. 60% 훨씬 낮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 부분만, 이거 신차 보급 60%까지만 만약에 전기차 올라간다면은 이런 잠재력의 수요가 엄청나게 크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차의 60% 차량이 대부분 회사 차량인데 여기가 전기차 보급률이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전기차 보급률 올리면은 그만큼 이제 보급률이 전기차 보급 수요가 많이 올라갈 거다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기업 차량의 전기화 목표를 2030년까지 그 GV 100%를 목표로 설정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유럽 전기차 그 자동차 제조업체들한테 210만 대 이상의 전기차 시장 수요를 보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늘어난다, 네.
그리고 2030년까지 그 CO2 배출 기준을 충족하고 벌금을 피하기 위해서 그 판매를 해야 되는 그 기업들의 전기차 판매 목표의 절반을 달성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EU 자동차 업체들한테 혜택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그 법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유럽 시장에서 유럽의 본사들 차량들이 훨씬 가격 경쟁이 유리해요. 그리고 이런 유리한 입장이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그리고 또 그 EU의 소비자들도 EU 브랜드를 더 선호합니다, 대체로. 그래서 그런 측면도 있고, 그리고 차량 에코 스코어를 도입을 한다는 거는 프랑스 에코 보너스라는 게 있는데 이걸 반영해서 차량 에코 스코어를 개발해서 그 저탄소 재료를 사용하는 차량에게는 그 생산에서 보상을 하자는 거죠.
점수제구나. 네, 네.
예, 그래서 에너지 보상을 하자는 얘기고, 중고전기차 시장을 활성화하자는 얘기가 법인 차량은 소유기간이 짧아요. 3년에서 4년 정도 되는데 이를 그러면은 이제 어차피 다시 중고를 팔잖아요.
네.
그러면 중고를 팔게 되면은 저렴한 전기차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법인은 신차를 구매를 열심히 하고 이걸 3, 4년 뒤에 팔아서 그 개인들이 그 개인 소비자, 그러니까 소비자가 이제 저렴한 중고 전기차를 사게 되면은 그리고 이제 2030년부터는 그 대기업 같은 경우는 전기차만 사도록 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2035년까지 거의 700만 가구가 상당히 더 저렴한 중고 전기차를 이용할 수 있도록 될 수 있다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요게 이제 법제화를 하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청정산업협정 및 자동차 산업 계획의 일환으로 기업 차량의 친환경화 규정을 발표하고 내년 1분기까지 표기를 붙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대기업 차량 이제 2030년 기준으로는 이런 구속력 있게 100% GEV 목표를 딱 설정을 해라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차량 에코스코어 요거를 발표를 해서 이 올해와 내년까지 2025년에서 2026년까지 이런 이렇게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방법론을 우선적으로 이제 개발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자동차를 넘어서 이제 대형 선적업체 및 화물 운송 업체도 다 이 GEV 목표를 다 설정하라라는 거죠. 승용차뿐만 아니라 자가용뿐만 아니라 화물까지도 다 그렇게 선박이라든가 다 포함시켜서 하자는 거죠. 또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 전기 선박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보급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얘기를 하는 거라서 아마 이런 것들 좀 아마 3월 초에 관련된 법안이 발표될 겁니다.
그리고 미국도 아까 25%의 월 성장 나왔다고 말씀드렸고요. 대체로 보면은 그 하이브리드가 되게 높아요. 42.1%. 그리고 보통 이제 전기차 한 대에 이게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한 5분의 1 정도 됩니다. 사실 배터리가 작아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이거 전기차 한 대 판 거랑 하이브리드 5대 판 거랑 배터리 용량이 비슷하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42%. 그리고 전기차가 이제 25%의 성장률이 나왔고 침투율이 8.7이에요. 아, 이 10%를 잘 못 넘어가네요. 그래서 여전히. 그리고 이제 그 이게 보면 많이 판 업체들을 보면은 그 도요타 있고 폭스바겐 세 자릿수죠. 그리고 닛산 66%, BMW, 그리고 GM도 27% 정도 나와서 이런 업체들이 이제 판매 성장을 견인했다. 포드도 21%에서 적지 않게끔 팔았고 현대차가 17.7%인데 기아가 역성장이 나왔어요. 12.8%. 그래서 현대기아차 합쳐서 1.8% 정도이고, 그리고 이제 안 좋았던 게 이제 보조금이 이제 올해부터 탈락했던 리비안이 마이너스 27%, 벤츠가 안 좋죠. 그리고 50.5%.
굉장히 안 좋네요.
예, 안 좋고, 그리고 지리 자동차 이런 거 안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테슬라 같은 경우가 이제 11.6%죠. 그러니까 지난해 우리가 이 데이터를 계속 봤을 때, 테슬라가 계속 역성장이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전체 그 이 성장률이 안 나왔는데 그때 얘기했던 게 테슬라가 그러면은 역성장이 벗어나 성장만 나와줘도 다른 업체들 성장을 위해서 전기차 성장률이 급격하게 회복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올라갈 거다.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유럽이랑 미국이랑 둘 다 1월달 스타트가 좋다.
1월부터. 네. 네.
좀, 기대를 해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